오늘 2024년 8월 28일 라이브고요. 부동산 고점 두 가지 포인트란 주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 전고점 돌파하기 전, 두 번째 전고점 돌파 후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상급지 아파트들 중에서 전고점 도래하거나 근접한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힘이 없는 우리 하급지에서는 이제 바닥권 탈출하고 있죠. 이제 허리 가격 도달했죠. 하지만 상급지 아파트들은 전고점에 이미 도달했거나 근접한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전고점 근접한 부동산, 자, 상급지 아파트 얘기하는 거예요. 저기 막 중하급지 아파트들의 지금 이 내용과 똑같이 대입시키면 안 돼요. 걔네들은 오늘 말씀드리는 상급지 아파트에서 벌어질 일이 중하급지는 조금 더 기다려야지 벌어질 테니까 일단은 선행하는 지역에 선행하는 부동산들이 이렇게 움직일 것 같구나 라는 것을 공부하는 차원으로 보시면 좋겠고, 자, 전고점 근접한 부동산은 추가 반등 시 조금 더 오르면 휴식기 내지 단기 조정기 진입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번도 휴식이나 쉬지 않고 마냥 올라간다 이게 아니라 쉬거나 약간 단기 조정 나올 수 있다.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자, 한국은행 CSI 지수와 대치동 은마 아파트 실거래 가격의 상관관계를 분석해 드릴 건데요. 보통은 이런 분석을 안 해요. 보통은 어떤 지수끼리 본다든지 지수만 본다든지 하는데 지수와 은마 아파트의 실거래를 비교한다. 왜냐면은 이 대치동 은마 아파트는 상급지 부동산들의 어떤 표준이 되는 상징성 있는 단지예요. 한국은행 CSI 지수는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통계 지표들 중에서 대부분 다 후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은마 아파트보다 다 후행해. 은마 아파트 실거래가 되게 빠른 현실적인 어떤 지표 아닌 지표인데 은마 아파트보다 조금 더 빠른 몇 안 되는 지표 중에 한국은행 주택가격 전망지수라는 CSI 지수가 있다. 이 둘의 상관관계를 토대로 제가 요 전고점에서 쉴 소지가 있어 보인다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대치동 은마 아파트 실거래는 파란색이에요. 자, 2013년도부터 쭉 올라오고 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합니다. 그리고 요 빨간색은 주택전망 CSI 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은마 아파트 실거래 가격과 이 지수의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진짜 선행하는 게 맞는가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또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CSI 지수 빨간색이 파란색 은마 아파트보다 조금 더 앞섭니다. 많이 앞설 때는 한 4달, 평균 2달에서 아무리 그래도 한 달은 앞서요. 요건 한 2달 앞섰고, 흐름을 먼저 나타내주는 선행지수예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알아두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많은 그 통계와 지표들이 대부분은 실제 현장에서 거래되는 실거래보다 후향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국은행이 전망하는 이 주택전망 CSI 지수는 실제 실거래 가격보다 선행하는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CSI 지수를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드리고 있는 것이고, 과거보다도 최근 들어서는 훨씬 더 이게 정교해지고 있는지, 이 CSI 지수와 은마아파트의 상관관계가 과거보다 훨씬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어때요? 지금 이 빨간 색깔이 이제 CSI 지수인데 쭉 올라오죠? 우리 진짜 부동산 실거래로서 바닥은 23년 1월이었고 CSI 지수의 바닥은 22년 11월, 그러니까 두 달 앞서서 대바닥을 찍었고, 23년도에 상반기에서 3분기까지 반등이 크게 나왔다가 작년 말에 좀 쉬었다가 올 초부터 지금 흐름이 어때요? 올라가고 있지. CSI 지수는 오르고 있고, 그래서 아까 뉴스에서 봤던 주택 가격 전망지수 34개월 만에 최고, 그게 지금 여러분 보여드리는 요거예요. 요거. 요게 34개월 만에 최고치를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흐름은 우상향하고 있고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 그러니까 막 마음은 조급해지고 지금 빨리 이거 빨리 막 해야 돼, 막 이렇게 이제 덤빌 만한 상황이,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CSI 지수만 보더라도 아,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아직 집을 마련하지 못한 분들이 느낄 심리적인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보인다는 거죠. 이때가 이제 대바닥이었지. 실제 실거래가로서 찍힌 바닥보다 두 달 앞서서 CSI 지수가 이제 찍힌 거죠. 그래서 빨간색 나오고 파란색, 빨간색 나오고 파란색. CSI 지수는 은마아파트 실거래 가격보다 앞선다. 그리고 같은 내용인데 이번엔 제가 변동률로 보여드릴게요. 같은 은마아파트 실거래가랑 주택전망 CSI 지수인데 변동률로 보면은 훨씬 더 정교하게 볼 수 있어요. 이 연관성이 더 깊어져. 아까 우리가 은마아파트 앞서 봤던 그래프보다 변동률로 보니까 훨씬 더 밀접한 상관관계가 나타나더라. 변동률이에요, 변동률. 은마아파트 실거래가를 저희가 이제 지수화시켜서 변동률로 또 두 번 각색한 거예요. 기가 막히게 밀접한 연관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변동률조차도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CSI 지수의 변동률이 은마아파트 실거래가 지수의 변동률보다 빠르게 시장의 방향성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변동률의 흐름은 어떻습니까? 우리 아까 지수 그 자체의 흐름은 가파른 우상향이었지만 변동률은 좀 더 마이크로한 거예요. 올라가고 있습니다만은 올라가는 폭이 둔화되고 있는 거죠. 요걸 아셔야 돼요. 요거를 이제 둔화되고 있는 거죠. 주택전망 CSI 지수는 시장 흐름에 선행하는 지표입니다. 우리 선행 지표 많지 않아요. 죄다 후행하는 지표입니다. 이상한 거 주택 가격 맞추겠다라는 AI 볼 필요 없이 그냥 이 CSI 지수만 봐도 어느 정도는 변동률로 보시면은 흐름 이어갈 수 있어. 그리고 지수 자체는 최근에 상승세 나오고 있다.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서. 그 지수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저항선에 근접하고 있다. 이게 1번. 2번은 우리 두 번째로 봤던 그래프 변동률을 봤는데 변동률이 감소하는 추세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이 파란색은 은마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에요. 그 매달의 평균가를 저희가 이제 평균을 뽑아서 이제 그린 거고, 빨간 색깔은 CSI 지수인데 CSI 지수는 지금 오르고 있잖아요. 지수는 오르고 있어요. 뭐 여기 밑에서는 얼마였습니까? 61까지 빠졌어. 이게 빠지기 전에 고점에서 CSI 지수가 127에서 61까지 나락 간 거예요, 나락. 근데 또 61에서 지금 얼마까지 갔죠? 122까지 갔어. 거의 두 배 올랐어요. CSI 지수가 두 배 올랐어요. 근데 CSI 지수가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지수가, 그쵸? 올랐다가 빠지고 올랐다가 빠지고 올랐다가 빠지고 하는데 지금은 오르고 있잖아요. 오르고 있는데 상단에 가만히 보시면은 지수가 오르고 빠지고 오르고 빠지고 하는데 하단의 지지 구간과 상단의 저항 구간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틀을 잡아낼 수는 있더라. 이때 이건 뭐예요? 이건 과하게 빠진 거예요. 사실 이 그래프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려도 돼. 아무래도 과하게 빠졌다 과하게 오른 거고, 보통은 요 정도 선에서 지지가 되는 거예요. 지금 수차례 여기서 지지되고 있고 저항도 있어. 올라가더라도 요 정도 근처에서는 맞고 튕겨 내려가더라. CSI 지수가 가면 한번 부딪히고 이렇게 CSI 지수가 꺾이더라. 지금 122예요. 조금 더 가면 이거 뚫고 계속 갈 수는 없어. 계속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지금 역사가 말을 해주고 있으니 조금 더 가면 이 CSI 지수 상단에 부딪히더라. 그러면 어느 정도 휴식기를 가질 소지가 있어 보인다. 이 말씀 제가 드리는 것이고, 이해가 안 되면은 다시 보세요. 그 다음에 이 변동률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변동률로 보더라도 이 CSI 지수의 변동률의 하단 지지선, 지지가 자주 받는 구간들이 있어요. 요 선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요게 균형점이에요. 하단의 균형점. 여기까지 오면은 거의 뭐 조금 더 뚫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거의 지지받고 올라가더라. 또 상단의 저항선도 있습니다. 뭐 저항선을 뚫고 약간씩 올라가는 사례도 몇 번 있었습니다만은 거의 요 정도 선 구간에서는 쉬더라. 정리해 볼게요. 전고점 돌파 전 얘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자, 하락했다가 반등했을 때 전고점의 의미는 뭐냐면 대체적으로 저항 구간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상급지 전고점 도래한 아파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마 아파트 지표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CSI 지수랑 저기 강북의 외곽권 아파트가 아니라 대치동 은마 아파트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걸 제가 하나 까드린 거예요. 자, 전고점 근접한 부동산은 매물 선택의 시간적 기회가 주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나 장기 보유할 겁니다라면 그냥 사도 돼. 나는 20년 가져갈래요. 그냥 사세요. 사. 근데 나는 지금 한 4, 5년 동안 맨날 알아보기만 했고 알아보다 또 포기했다 하면서 막 이렇게 왔어. 근데 지금 뭐예요? 완전 이성의 끈이 놔줘서 그냥 이제 묻고 따지지 말래. 이렇게 확 덤빌까 봐 제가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니까 제발 왜곡이 없기를 바라고, 전고점 근접했어? 그러면 매물 선택의 시간적인 기회는 주어집니다. 덤비지 마시고. 따라서 불안 심리에 쫓겨서 무차별적인 추격 매수 하실 분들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일정 기간의 휴식기를 갖게 되면 상급지 아파트 전고점은 뚫립니다. 제가 뚫리기 전에 조금 더 디테일한 흐름을 좀 예측을 해드리는 거예요. 전고점 뚫려요, 여러분. 뚫린다고.
이런 게 있어. 부동산이 갈 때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요. 근데 이게 거시적인 흐름이라면 어떤 부분 부분을 확대해서 들여다보면은 쭉 갑니까? 아니죠. 이렇게 가죠. 그러면 지금 심약자도 집은 사야지. 심약자분들은 여러모로 지금 아주 너무 힘들지. 왜냐면은 스스로도 판단이 안 서는데 옆에서는 결정장애라고 약 올리지. 뉴스에서는 막 지금 CSI 지수는 주택 가격 전망 지수 34개월 만에 최고라고 얘기하고 있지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만에 하나 장기 보유할 거니까 나는 상관없어 이렇게 했다가 만약에 그분들이 요런 때 잡아봐요. 그럼 사자마자 일단은 한번 잠깐 내리막이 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팔아버릴 수도 있어. 왜냐면 심약자니까. 부자병법 구독자분들 중에 차마 정말 이렇게 이런 분들 나올까봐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심약자 아닌 분들도 지금 갈아타기 타이밍이나 뭐 볼 때 최소한 금액대가 큰 부동산들은 요 짧은 타이밍 하나로 수억이 오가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억이 오가니까. 자, 그러면 전고점 돌파 후 얘기해 드릴게요. 아무튼 간에 전고점 도래한 부동산은 일단 쉬어야 되고, 쉬고 나면 휴식기가 끝나고 나면 결국은 전고점은 뚫립니다. 돌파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고점 돌파 후 얘기하면 예상해 볼게요. 그러면 진짜 뚫릴 수 있냐? 전고점 돌파가 가능한 이유 중 하나는 그 몇 주 전에 찍은 영상이 있습니다. 이번 고점은 직전 고점과 다르다. 뭐가 다르냐? 거래량이 다르다. 전고점 때 당시의 거래량은 극소량인 반면 이번 고점 도래하는 과정에서의 거래량은 상당히 많은 거래가 나왔다. 그쵸? 전고점 바닥, 이번 고점, 전고점 바닥, 전고점 근접, 전고점 바닥, 다시 전고점, 전고점 바닥, 다시 전고점 근처. 거래량이 앞뒤 보세요. 앞뒤. 전고점 때 거래량, 이번 전고점 근접할 때 거래량 확연히 나타나죠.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지금. 그 전고점이라는 단어 세 글자에서 주는 이미지가 뭐가 있냐면 안 사는 가격, 다 내던지고 파는 가격, 도래하면은 집어 던지려고 준비하는 가격, 거품의 가격, 비싸다고 인식하는 가격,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하지만 이 거래량이 이렇게 다량 수반되면서 온 전고점은 뭘까요? 지금 비싸다는 인식 사실 없어. 지금 이 전고점을 해석하는 두 가지 파트가 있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내 생각에는 전고점이 주는 인식은 던져야 되는 거야. 그분들 던질 거예요. 그 매물이 여기 나와 이제. 그럼 쉬어야 돼. 하지만 대다수가 전고점은 팔아야 되는 것 이렇게 인식하는 건 아니에요. 전고점 팔아야지. 전고점을 어떻게 도달했는데 내가 얼마나 마음고생했는데 은마 아파트는 전고점에서 이 바닥까지 8억 떨어졌고 주공 5단지는 전고점에서 바닥까지 10억이 사라졌으면 10억이. 내가 이걸 참았는데 전고점이 왔어. 이걸 안 팔았다가 또 이 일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사람들 판다고. 그럼 그 매물 나오면 쳐야 돼. 지금 제가 이 얘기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흘러갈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말씀을 해드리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쉬어. 쉬었다가 또 다시 이 과정 겪습니까? 뚫고 올라간다고.
다만 전고점이 돌파된 후에도 전고점을 재확인하는 단기 조정은 출현한다. 무슨 소리냐면, 자 보세요. 자, 전고점이 있어요. 빠졌다가 전고점 도달했어. 그랬다가 좀 쉬어. 자, 좀 쉬다가 뭐 조금 조금 쉬다가 얘가 이제 뚫고 가. 그러면 전고점 안녕, 완전 안녕 그게 아니라 보통은 뚫고 가면 전고점을 한번 찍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재확인하는 경우가 많아. 고 얘기하는 거. 돌파 후에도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단기 조정은 또 출현할 수 있다. 이것은 이번 기회 다 놓치면 이 기회는 잡아야 돼요. 나중에 찾아올 기회. 그리고 이제 완전 뚫었다. 이제는 뭐 전고점 <laughs> 얘기할 가치가 없을 정도로 온전한 돌파가 나왔다. 그때는 어떻게 된다? 장기적으로 뭐 얼마까지 오르면 쉰다 이런 예측은 사실 좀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위쪽으로 상방이 뚫려져 있어. 집값 상단이 지금 뚫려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뚫렸으니까 와 간다가 아니라 이렇게 쉬었다가 뭐 다시 갔다가 또 돌파했다가 다시 한번 또 찍고 가고 여러 과정들이 나올 텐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장기적으로는 이게 지금 어디까지 갈지 아마 아무도 못 맞출 걸. 그리고 예상 다 틀릴 걸. 왜? 상단이 뚫려버렸다고 지금 상단이. 자, 초고가 아파트와 하이엔드 아파트 가격 현황 보여드릴게요. 나인원 한남 75평 110억. 전고점 다 뚫었죠? 전고점 의미가 없었으면 이 하이엔드와 초고가에서는 전고점이 의미가 없어. 자, 나인원 한남 100평 220억, 한남더일 91평 120억. 자, 전고점 다 뚫었습니다. 압구정 현대 67차 47평 59억 5천. 자, 전고점 뚫었죠. 압구정 현대 67차 51평 64억. 전고점 다 뚫었죠. 80평 115억. 전고점 뚫고. 자, 현대 1, 2차 압구정 63평 90억. 전고점 뚫었고, 신현대 35평 44억. 전고점 다 뚫어버렸죠. 신현대 61평 76억 5천. 전고점 다 뚫었어. 이게 뭘 뜻하죠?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60평 110억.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75평 145억. 지금 다 실거래죠. 반포의 아리팍 34평 50억. 요거 전고점 뚫었어요. 이건 평균 거래가. 청담 PH129 100평 호가 210억 네이버 매물들. 에테르노 청담 171평 호가 320억. 송중기가 분양받은 거죠. 네이버 매물들. 롯데 시그니엘 오피스텔입니다. 374평이니까 실평수는 100 몇십 평 됩니다. 호가 320억 네이버 매물들. 이게 지금 뭘 뜻할까요? 이러니 꼬마 빌딩이 안 오르고 배겼었습니까? 자, 전고점 돌파 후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초고가 하이엔드 아파트 시장에서 유례 없는 가격 형성이 출현하고 있어. 아, 나랑 상관없다고. 나랑 100몇십억 차이 나네? 나랑 300몇십억 차이 나네? 볼 필요 없네. 절대 부자 못 돼요. 잘 들으세요. 다 연관이 있는 거니까. 유례 없는 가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극소수 수요 계층의 현상일 뿐이라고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초고가 주택시장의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 등장하는 이 현상이 바로 집값 최상단이 뚫렸다는 증거입니다. 그 증거들을 제가 지금 실거래가와 네이버 매물들, 매도 호가 매물들 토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리고 압구정은 달라. 지금 전고점 이제 도달한 부동산들이 이제 뭐 반포, 그 다음에 강남에 몇 개 등장하고 있는데 아예 뚫어버렸잖아요, 지금. 위에 뚫어버렸다고 아예 지금. 그러면 그 뚫린 길을 반포도 따라가는 거고 대치동도 따라갈 거고 잠실도 따라갈 거고, 잠실 뚫고 올라가면은 강동구도 전고점 도달할 거고, 강동구가 전고점 도달하면은 미사는 어떻게 됩니까? 전고점 근처에 근접하겠지. 걔네 근접하면은 저기 이제 안 오르는 점점 외곽도 바닥 찍고 올라오기 시작하고. 제 말은 시장을 이해해야 돼. 백날 앉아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온갖 빅데이터 다 본다. 맨날 노트북 싸들고 다니면서 되지도 않아. 되지도 않아. 이것은 단기는 아니더라도 장기적인 집값 대세 상승 시 상한선을 올리는 효과. 집값이 뚫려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 전고점에서 어느 정도 오르다 멈출지 되게 어느 정도 가늠이 안 될 정도로 많이 갈 것 같을지는 제일 앞선 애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 말은요. 그리고 모든 만물의 근본인 화폐 가치에 대한 얘기입니다. 화폐 가치 급락에 따른 사회 현상 또 경제 현상으로 이 초고가 하이엔드 현상을 이해하시고 대응해야 되는 거지, 나랑은 상관없어, 극소수가 산 거야. 시장을 만들어가는 것은 다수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 다수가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당사자들은 소수들입니다. 그런데 부동산에서 소수가 초고가 하이엔드입니다. 초고가 하이엔드의 유례없는 이 어떤 말도 안 되는 이 200억, 300억의 가격 형성은 얘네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돈이 정말 말도 못하게 떨어졌다는 그 반증이라고. 화폐가 정말 거의 값어치가 없다고 지금 이게. 그 얘기 제가 드리는 거예요. 전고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렸어요. 전고점 돌파 전과 돌파 후 나눠서 말씀드렸고, 전고점 근접에서 벌어진 일들, 그리고 돌파 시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전고점 확인할 수도 있는 부분들, 그리고 완전히 돌파했을 때 벌어진 일들 말씀을 드렸고, 아까 CSI 지수를, 지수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지수의 변동률이 훨씬 더 단기 방향 잡는 데는 유리합니다. 무조건 유리해요. 나 단기적인 대응하고 싶어. 나 지금 요 한두 달 사이에 초집중해서 뭔가 매도나 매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CSI 지수 변동률이 아주 고마운 지수 중에 하나니 그거 보시면 되겠고, 그렇게 한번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빌라가 기회인 이유라는 주제로 저희가 오프라인 세미나 준비하고 있고요. 저는 기회라고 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좀 오프라인 세미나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일정과 장소는 추후에 안내해 드릴 것이고요. 일단 신청은 부자병법 네이버 카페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02-888-8885로 물으시면 되겠습니다. 또 9월달 부자병법 세미나 소액투자 기초반 안내입니다. 실전반은 마감이 됐고요. 기초반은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9월 26일 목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입니다.
비아파트, 빌라 이런 거 소액투자 공부 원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부자병법 네이버 카페에 접속하시면 바로 신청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02-888-8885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